이십여 년 전 회사 설립 후 제설장비 제조사로서 과감한 도전 정신과 창의력으로 대한민국 특수장비를 이끌어온 기업이 있습니다. 오늘 환경기업을 소개합니다에서는요, 삼십 년의 시간을 거쳐 또 다른 삼십 년 뒤의 미래를 바라보며 깨끗한 환경과 인류의 행복을 지키기 위해 고민하고 준비하는 곳입니다. 대한민국 특수장비를 이끌어온 이텍산업이 바로 그곳인데요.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.
이렇듯 대형 노면 청소차가 진입할 수 없는 아파트 단지나 공영주차장, 주거지역과 이면도로, 골목의 쓰레기와 미세먼지를 청소할 수 있는 친환경 무공해인 전기차. 귀여운 외형의 전기노면 청소차가 청소하는 모습에 절로 미소가 지어집니다. 전기를 사용하기에 공해 하나 없는 친환경 무공해인 만큼 환경에 크게 이바지할 것 같습니다. 오늘 환경기업을 소개합니다에서는 대한민국 특수장비의 선두주자 이텍산업을 만나봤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진행의 김혜인이었습니다.